네, 다음 기자분 모셔보겠습니다. 네, 왼쪽에 인턴 이 기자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왔다 왔다. 조심해 조심해.
첫 번째 질문은 저 먼저 자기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악스패치 출신 인턴 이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또 강력한 질문
고세구님한테 먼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집 Rewind 때는 멤버 평균 46초의 분량을 가져갔을 때 고세구님 혼자서 38초 분량으로 가장 적은 분량을 가져가신 사실 알고 계시죠? 최근엔 힙합 연습도 하시고 노래방송도 하시고 또한 이제 왁굳 대표님과 함께 커버곡을 고르는 등 노래 관련된 활동을 되게 많이 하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 2집 때 그 효과를 좀 보신 것 같습니까?
답변이 없는데.
혹시 질문이 이해가 안 되셨나요?
네, 고세구님.
저는 마음에 듭니다. 이 노래라는 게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파트를 가져가서 마음에 들고요.
그렇지,
네. 많은 분발을 했지만
예. 편하게 말씀하세요, 세구님.
다음 3집 때는 아마 좋은 결과가 <laughs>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약간 질문이 약간
자, 잠깐 일단은
다음 질문은 징버거.
예.
네네네.
아, 그래, 한 개만 더 해보세요. 예.
네, 하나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징버거님한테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방송을 진행하실 때 대부분의 가사를 모시갱 모시갱으로 이제 퉁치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신데 특별히 그러신 이유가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냥 몰라서요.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럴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맞아요. 그럴 수도 있지. 맞아.
예.
우리 노래만 제대로 부르면 돼. 맞아요.
알겠습니다. 이상 악스패치 이기자였습니다.
킹아! 감사드립니다.
이 기자님이었습니다.
네.
아, 이거 생각보다 강력한 질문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약간 약한 감이 없는데, 야, 이거.
왁굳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왁굳님, 왁굳님, 질문 하나만 대답해 주세요.
예. 예. 뭐요?
그 1집 때 일반인들 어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세 달이 지난 지금 1집은 충분히 일반인 어필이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창이 이게.
아니 이제 저희는 애초에 내려갈 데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그냥 이제 시작이었기 때문에 뭐 근데 1집 자체가 일단은 좀 어떻게 보면은 버추얼 유튜버라는 어그로성이라 그래야 되나? 좀 특이점 같은 것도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1집은 그런 식으로 가서 좋았다고 생각하고 2집은 약간 쉬어가는 느낌의 약간 그냥 잔잔바리 곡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킹아 킹아 킹아.
킹아.